꼬리를 지금 꽤 모아놨습니다. 1000개, 1200, 1400개인데 한번 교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헥터 꼬리만 있고요. 잘 안 떠요, 근데. 확률만 조금 좋으면 전민값이 좀 내려갈 것 같긴 한데 확률이 안 좋아서. 사실은 이거 파는 게 더 이득이긴 해요. <laughs> 네, 거의 그냥 주의 거는 그냥 파시면 돼요. 예. 주의 거는 그냥 파시는 게 나아요. 교환할 만한 게 몇 개 없어요. 지금 몇 개 남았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아직 좀 남았습니다. 계속 교환해보겠습니다. 네, 물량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. 교환하실 때는 헥터 꼴이랑 그 다음에 오르비스 별 조각 그거랑 그 다음에 하나가 예티 뿔이었나? 그거 제외하고는 아, 예, 스킬은 그대로입니다. 이제 지금 도끼랑 검이랑 듀얼로 같이 쓰고 있어서 일단은 계속 3번 더 교환할 수 있고요. 아, 진짜 안 뜨긴 하네요. 아, 지금 덱노목이, 아, 예, 그륜일은 제가 구했습니다. 덱노목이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. 예전보다. 네, 마지막 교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물량만 가득 채웠고요. 그래도 명사수 물약을 많이 얻은 것 같아요. 전사의 물약이랑.